고원의 땅, 높은 일교차, 그리고 맑은 금강물이 길러내는 장수, 또 하나의 특산품 한우를 안 먹고 넘어갈 수 없겠죠.
안녕하세요. 와, 냉장고 안에 아주 꽃이 폈어요, 꽃이. 아, 빛깔 진짜 좋다. 어쩜 색이 이렇게 고와요?
특화된 사료와 한 마리 한 마리 연계해 관리하는 프로그램 덕분에 더 고운 빛을 자랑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배부른 장수 한우 짊어들고요. 이번엔 장수 산골짜기 깊숙한 곳으로 걸음을 옮겨봤습니다. 장수가 캠핑 장소로 손꼽히는 이유. 산은 높고 물은 유유히 흐르는 산고수장에 안겨 느긋이 쉬고 싶은 마음 때문일 겁니다.
드디어 오늘 이 장수에서의 낭만적인 하룻밤을 즐길 완벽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졸졸졸 흐르는 계곡물 소리도 그렇고요. 지저귀는 산새 소리도 그렇고 특히나 제 입을 즐겁게 해줄 장수 한우까지 지글지글하는 소리하며 풍겨오는 향기하며 오늘 하루 중에 가장 힘든 시간이네요. 이제 알맞게 잘 익은 것 같아요. 이 소금에 살짝 찍어서 청정지역 장수가 선물한 이 한우를 맛봐야겠어요. 육즙이 톡톡 터져나오는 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육향이 참 매력적이에요.
바다로 향하는 작은 물길도 사람들의 따스한 웃음도 그리고 무수히 찬란한 별빛까지 모두 담은 오늘 하루가 너울너울 흘러갑니다.
하루 종일 이 장수의 날씨가 심술궂더니 이제 슬슬 구름이 걷혀가나 봐요. 구름 사이로 달빛이 보이는데요. 오늘 밤에 이 장수의 아름다운 별빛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 밤하늘에 반짝반짝한 별들이 가득하네요. 제가 조금만 손을 뻗으면 저 별까지 손이 닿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장수의 매력에 푹 빠졌던 하루였는데요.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함께 즐길 길동무가 없었다는 거. 다음번엔 꼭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이 장수 다시 한번 찾아야겠어요.
제 작은 바람도 흘러 흘러 저 하늘에 닿겠죠.
That's what you get.